슬기야 살살해라. 젖꼭지 까진다. <laughs> 조용히 하라면 조용히 해야지. 애들 젖 먹는데 시끄럽게 떠들면 안 되죠. 제니도 한 통 먹어 와서. 감동이다 감동. 아. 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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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렸어 밀렸어. 다시. 그렇지. 어깨 동무하고. 아이고 아이고, 슬기 밀렸어 어떻게. 슬기 밀렸어 어떻게. 야, 이젠 젖 먹으면서도 서로 으르렁대네. 다니야, 걔도 젖 좀 줘라. 어렸을 때 못 먹어갖고 안 돼. 지금 줘야지. 감동이지 않습니까? 야, 근데 이제 젖을 뗄 때가 안 됐나? 거의 두 달이 다 돼가는데. 제니야, 제니도 먹고 싶어. 제니도 엄마 좀 못 먹었잖아 어렸을 때. 에이구 불쌍한 것. 응? 제니야. 에이구 참. 제가 얘를 데리고 온 거 진짜, 제니를 데리고 온 거는 진짜 신의 두 번째 수요. 제니는 안 먹죠. 에. 똥 밟는다, 똥 밟는다, 조심해라. 야, 슬기 봐라. 끝까지 먹는다. 슬기야 그만 먹어라. 어휴, 아프겠다 다니.
다니 이제 그만, 그만 먹여. 다니 그만 먹여. 야, 똥 밟아. 거치기에서 놀지 말고. 자, 자, 개치기 따라가. 제니, 제니 따라가. 얼른. 제니 왔어. <laughs> 끝까지, 끝까지. 슬기 끝까지. 야, 슬기. <laughs> 야, 저놈 자식 끝까지. 슬기 그만. 슬기 그만 먹어 이제. 그렇지, 잘했어. 자, 얼른 와. 신발을 끌고 다녀야 돼. 이게 괜히 달랑달랑 들고 다니다 애 밟을까봐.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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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다니 너 집어넣어야 돼. 다니야, 다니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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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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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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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싸움 한다, 또 싸움 난다. 슬기야, 같이 먹어. <laughs> 제니도 먹고 싶어. 제니도 먹어. 껴서 먹어.